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오늘 이 아침에도 함께 하시고 우리에게 은혜 풀어주시고 축복해 줄 줄로 믿습니다. 정말 예수 믿는 게 세상에서 가장 큰 복이라는 겁니다. 예수 믿으면 우리가 천국에 갈 수 있습니다. 사실은요, 예수 믿으면 앞으로 이렇게 죽은 다음에 천국 가는 게 아니라 예수 믿으면 그 시간에, 예수 믿는 시간에 우리가 이미 천국에 이렇게 들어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믿는다고 하는 것은 이제 내 마음 안에 천국이 들어와서 천국 안에서 생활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다 마음이 천국이죠? 천국 안에 다 들어오셨죠? 아닌 것 같아요? <laughs> 여러분, 예수 믿으면, 우리가 그래서 예수 믿으면 지금부터 영원까지예요. 예수 믿는 그 시간부터 우리가 이미 이제 천국에 들어간 사람입니다. 천국 생활을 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예수 믿는다고 하면서 아직도 이 천국의 삶을 못 누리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것은요, 우리가 죄에 대해서 죽고 의에 대해서 살게 하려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우리가 죄에 대해서 죽고 하나님께 대하여 살게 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예수 믿는 그 시간부터 우리는요, 이제 의에 대해서 산 사람입니다. 의인이 된 거예요. 예수 믿는 시간부터 이제 하나님께 대해서 살아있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예수 믿으면요, 이제는 그 지옥에서 천국으로 옮기는 거예요. 육신에 속했던 삶에서 영에 속한 삶으로 이렇게 옮기는 겁니다. 사망에서 생명으로, 어둠에서 빛 가운데로.
미움 가운데 살았던 사람이 사랑 가운데로 사는 사람으로 이렇게 옮긴 거예요. 근데 그 옮기는 것이 율법의 행위로 옮겨지지 않습니다. 내가 열심히 있다고, 내가 세상적으로 사람에서 나오는 어떤 이렇게 수고나 사람의 어떤 공로로 옮김을 받는 게 아닙니다. 오직 예수 믿음을 통해서, 그 믿음을 통해서 우리가 이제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기는 거예요. 지옥 가운데 살던 사람이 천국 가운데로 사는 사람은 이제 전적인 뭐예요? 그리스도의 은혜로 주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도 말입니다. 우리는 이렇게 내 삶의 변화라고 하는 거, 내가 점점 거룩해지고 깨끗하게 살고 또 이렇게 능력 있게 살고 사랑하며 살고, 이게 누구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아마 내 노력으로 이루어지고 내 수고로 이루어지면 자랑할 게 있죠. 그죠? 아, 내가 이렇게 열심히 살아서 그래. 아, 내가 이렇게 최선을 다해서 그래. 사람을 자랑할 수 있단 말입니다. 율법의 행위로 내가 구원을 받았으면, 내가 율법의 행위로 변화를 받았으면 나를 자랑할 수 있단 말입니다. 근데 우리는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나 천국 안에 있는 기쁨과 능력과 사랑과 모든 좋은 것을 누리는 것은요, 인간의 행위로 누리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뭐예요? 믿음으로 받는 거예요. 믿음으로 누린단 말입니다. 뭘 믿음을 통해서? 예수님이 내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다. 이 믿음이란 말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기 때문에 나도 예수님과 함께 내가 죽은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이 부활했기 때문에 예수님과 함께 내가 부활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믿는 믿음을 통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했던 것처럼 나도 마찬가지로 믿음을 통해서 죽은 자가 살아나는 거예요. 미워하는 사람이 사랑하는 사람이 됩니다. 어둠의 사람이 빛의 사람이 되는 거예요. 죄의 사람이 의로운 사람이 되고 의의 열매를 맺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해서 우리가 구원받은 줄로 믿습니다. <laughs> 전혀 인간의 노력이 아니고 인간의 수고가 아니고 인간의 행위가 아니란 말입니다. 예수님의 은혜를 통해서. 그래서 여기 갈라디아서요. 갈라디아 1장 6절이죠. 그렇죠? 참 이 말씀이 너무 좋은 말씀이에요. 너무너무 귀한 그리스도의 은혜로 너희를 부르신 이를. 여러분, 그리스도, 이게 그리스도의 은혜, 이 은혜라고 하는 말이 우리 신앙생활의 가장 중요한 말씀이에요. 은혜가 뭐예요? 여러분 은혜 받고 있죠, 그죠? 지금 은혜 받고 있죠? 여러분의 수고와 공로 때문에 은혜 받고 있습니까? 아니에요. 내가 믿기 때문에, 예수님이 내 죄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셨다고 믿기 때문에, 그 믿음을 통해서, 내 수고가 아닙니다. 주님이 나를 위해서 죄값을 다 지불한 그 은혜 때문에 하나님이 예수님을 믿는 믿음을 보시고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지금 이 시간에 은혜를 주시는 거예요. 말씀을 깨닫게 하는 은혜, 여러분에게 평안을 주시는 은혜, 기쁨을 주시는 은혜, 능력을 주시는 은혜, 병고침을 주시는 은혜, 여러분 어둠을 몰아내는 은혜, 여러분 예수님 때문에 이 은혜를 말입니다. 어느 정도 받아요? 지금부터 영원까지. <laughs> 놀랍지 않아요? 그죠? 내가 말입니다. 이제 돈이 한 100억 정도 있어. 그럼 100억 정도 세상에 가지고 있으면 돈이 떨어질까요? 안 떨어질까요? 아무리 100억이 있어도 매일 쓰다 보면 돈이 말입니다. 매일 막 하루에 1억씩 써. <laughs> 막 이래서 100억, 100일 만에 없어져. 그죠? 100억이 있어도 100일 만에 없어진단 말입니다. 근데 그리스도의 은혜는 지금부터 계속 하나님 나에게 은혜를 주시는 거예요. 그죠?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주님이 십자가에 죽으신 것은 내 모든 것들을 담당하셨을 뿐만 아니라 이제 뭐예요? 그리스도 안에 있는 모든 걸 주기 위해서 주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부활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 믿으면 예수님에게 모든 걸 받는 줄로 믿습니다. 믿습니까?
예수 믿으면 내 모든 짐을 주님이 다 담당하시고, 담당하시는 거 끝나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이 가지고 있는 의, 우리의 죄를 담당하시고 주님이 가지고 오신 모든 의를 우리에게 다 주신단 말입니다. 다 주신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리스도의 사랑, 그렇죠? 그리스도의 사랑 어떻게 받아요? 여러분 사랑받고 싶죠? 사랑 안 받고 싶어요? <laughs> 오늘도 주님께서 야, 내가 너를 사랑한다. 나는 너를 위해서 내 목숨을 다 내놓고 내 생명을 다해서 내 모든 걸 쏟아부어서 너를 사랑한다. 여러분, 그 사랑받고 싶죠? 그죠? 하나님의 큰 사랑을 받고 싶잖아요. 그죠? 물론 교회에 오면 교회 와서 목사님한테도 좀 사랑받는 사람 되고, <laughs> 학교에 가면 선생님한테도 사랑받는 사람 되고, 집에서는 부모에게 사랑받는 사람, 이렇게 사랑받으면 얼마나 좋아요. 그렇죠? 근데 교회에 오니까 목사님이 쳐다보지도 않아. <laughs> 쳐다보지도 않아. 그러니까 섭섭하잖아요. 그죠? 섭섭하잖아요. 그죠? 근데 목사님이 너무 여러분을 좋아해서 막 사랑해주고 또 안아주기도 하고 <laughs> 그러면 이렇게 사랑해주면 얼마나 좋아요. 근데 우리가 예수 믿으면 그 사랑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메마르지 않아. 여러분, 예수 믿는 그 순간부터요. 우리가 예수 믿으면 그 순간부터 하나님의 사랑이 쏟아져, 나한테. 계속 쏟아져. 강물 같은 사랑이 막 그 끊임없는 사랑, 참 변함없는 사랑, 한량없는 사랑, 그 사랑이 말입니다. 나에게 무릎에 차고 허리에 차고 가슴에 차고 창이라고 창대하고 말입니다. 예수 믿으면 하나님 말입니다. 내 모든 이런 짐을 다 담당하셨을 뿐만 아니라 주님 말입니다. 아버지가 가지고 있는 그게 뭐예요? 하나님 나라의 유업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아버지가 부자면 아들은 아버지의 그 기업을 다 받습니다. 그렇죠? 아버지의 기업을 다 받아. 근데 우리가 예수 믿으면 하나님의 나라의 모든 유업을 다 받는 거예요. 언제까지? 언제까지? 지금부터. 예수 믿는 그 순간부터 영원하게 유업을 받는단 말입니다. 그것도 어떻게 받아요?
우리가 무슨 수고를 했다고? 그렇죠? 내가 하나님 나라의 유업을 받을 만한 자격이 있습니까? 사랑받을 만한 자격이 있고, 기쁨을 받을 만한 자격이 있고, 하나님의 그 진리를 받을 만한 자격이 있고, 하나님의 영원한 모든 좋은 것을 받을 만한 그 영원한 것들을 마음껏 누릴 수 있는 내가 자격이 있고, 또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무슨 일을 했단 말입니까? 예? 우린 그럽니다. 아, 내가 이 정도 하나님의 선한 일을 많이 했고, 내가 이렇게 내 율법의 행위를 통해서 말씀을 지키고 또 내가 이렇게 많은 노력을 했으니까 하나님이 나에게 축복하실 거야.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단 말입니다. 그게 뭐예요? 그리스도의 은혜를 떠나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은혜를 떠나는 거예요. 우리는요, 오직 내 공로로 내가 짐을 벗어버리는 게 아닙니다. 내 공로로 하나님 앞에 은혜 축복받는 게 아니에요. 누구 때문에? <laughs> 예수님 때문에. 내 사랑하는 예수님, 나에게 내 짐을 담당하시고 내게 영원한 복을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 나라의 모든 유업을 주시기 위해서, 나를 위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나를 위해서 죽으신 그분의 그 은혜 때문에, 그 은혜를 내가 믿으면 주님 말입니다. 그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이 모든 은혜를 지금부터 영원까지, 10년도 아니고 100년도 아니고 1000년도 아니고 만년도 아니고, 내가 한 게 아무것도 없는데 예수 믿는 그 믿음 하나 때문에, 십자가를 받아들이는 그 믿음 하나 때문에 주님은 그리스도의 은혜를 나에게 한량없이 부어주셔서 그리스도가 말입니다. 여러분 안에 이렇게 여러분의 믿음을 통해서 그리스도가 말입니다. 내 안에 들어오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 안에 들어오셨어. 여러분, 여러분 안에 은혜로 하나님이 여러분 안에 들어오셨죠. 그죠? <laughs> 하나님 우리 안에 들어오셨을 뿐만 아니라 내가 하나님 안에 들어갔어. 야, 이거는요, 너무너무 놀라운 거야. 너무너무 놀라운 거야. 예수 믿으면요, 죽은 다음에 천국 가는 거 아닙니다. 지금 들어가야 돼. 지금, 지금. 지금 여러분 안에 의와 평강과 희락이 있어야 된단 말입니다. 믿으면 공짜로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죄를 가져가시고, 여러분에게 미움을 가져가시고, 슬픔을 가져가시고, 여러분에게 힘든 것을 가져가시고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평강과 기쁨과 능력과 사랑과 모든 것들을 하나님이 은혜로. <laughs> 여러분, 은혜를 찬양하고 있습니까? 은혜의 뿌리를 내렸습니까? 와, 주님 은혜 너무나 감사해요. 내가 사는 거 지금 은혜예요. 야, 내가 이게 건강한 것도 은혜고요. 내가 기쁜 것도 은혜고요. 야, 내가 정말 이렇게 사는 게 너무 은혜예요. 그래서 찬양하면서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놀라워. 여러분, 나 같은 죄인이 <laughs> 웬 사랑이야, 웬 은혜야. 하나님이 내 안에 들어오셨고 하나님의 나라의 모든 유업을 내가 공짜로 이렇게 받을 수 있어가지고 지금도 말입니다. 주님이 내 안에서 사랑을 쏟아 부어주시고 계셔. 내 안에서 주님께서 말입니다. 이 놀라운 말입니다. 은혜를 쏟아 부어주시고 계셔. 이게 다 뭐예요? 십자가 은혜, 십자가 은혜. 내 공로 아닙니다. 내 율법의 행위가 아닙니다. 그래서 이 갈라디아서를 알면요, 이게 복음을 정확하게 알면 여러분 밝게 깨달아야 돼. 그냥 성경을 아는데 여러분이 뭐 희미하게 믿음이 뭐지? 그런가 봐. 뭐 남이 뭐 믿는다 그러니까 뭐 은혜가 뭐지? 적당하게 이렇게 희미하게 알면 안 된단 말입니다. 이 갈라디아서를 알되 밝게 알아야 돼. 밝게 알아야 돼. 종교개혁의 마틴 루터가요, 종교개혁을 일으킨 그 교회가 새롭게 변화된 거는요, 다른 게 아닙니다. 이 갈라디아서를 마틴 루터가 읽다가 깨달았어. 종교개혁이 이 말씀을 밝히 아는 마틴 루터를 통해서 종교개혁이 일어났어요. 여러분, 여러분의 은혜를 밝히 깨달아 알아야 돼. 은혜를 밝히 못 깨달으면요, 천국을 못 누려. 천국을 못 누린단 말입니다. 그러면서 뭐라 그래? 아, 내가 뭐 슬프고 괴롭고 죄짓고 살지만 죽은 다음에는 천국 갈 거야.
이거는요, 아직도 복음을 제대로 이해 못한 거예요. 여러분, 천국은요, 죽은 다음에 가서 누리는 나라가 아닙니다. 예수 믿으면 바로 내 안에 즉시 내 안에 천국이 들어오는 거예요. 지금부터 천국을 누린단 말입니다. 천국이 어떤 나라냐? 은혜의 나라예요. 은혜. 천국을 한마디로 표현하면 은혜입니다. 여러분, 천국 백성이잖아요. 뭘 노래합니까? 뭘 전하고 있어요? 바울은 그럽니다. 내가 복음을 전하는데 이 천국 복음을 천국 복음이라 그러잖아요. 천국 복음이라고 할 뿐만 아니라 은혜의 복음을 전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 내 생명을 조금도 귀하게 여기지 않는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본래요, 바울은 은혜를 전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율법을 전하는 사람이에요. 너희들 천국 가려면 이 율법을 지켜야 돼. 너희들이 기쁨을 얻으려면 율법을 지켜야 돼. 너의 행위를 가지고 안식일을 지키고 너의 행위를 가지고 말씀대로 십계명을 지켜야 되고 이걸 지키지 않으면 너희 천국 못 가. 이렇게 바울은 전했던 사람이란 말이에요. 원래 바울은 원래요, 사람의 열심을 주장하는 사람입니다. 네가 열심히 노력해야 돼. 너가 선해져야 돼. 네가 부지런해야 돼. 네가 힘써야 돼. 이것을 전했던 사람이 바울이란 말입니다. 예수 믿기 전에 유대교에 있을 때 그랬던 사람이 그가 십자가를 만났어. 복음을 만났어. 완전히 변화되면서 뭐래? 내가 복음은 사람들에게서 난 것도 아니요, 사람으로 말미암은 것도 아니다. 사람의 선함이 아니다. 사람의 열심이 아니야. 사람의 지혜가 아니야. 사람에서 나온 것, 사람의 선함이 아니야. 그러면서 오늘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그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셨대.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이 죽은 자 가운데 산 것을 믿습니까? 이거 안 믿으면요, 이걸 안 믿으면 여러분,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난 바울이 안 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은혜와 평강이 없어요. 죽은 가운데 살아난 것을 믿어야 돼. 이거는요, 이거는 사람의 변화라고 하는 기적입니다. 사람의 노력으로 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예수 믿는다고는 기적을 믿는 거예요. 기적을 믿는 거예요. 여러분이 선해지는 거 기적입니다. 여러분이 사랑하는 거 기적입니다. 여러분이 의로운 행위를 하는 거 기적입니다. 이거는 절대요, 사람에서 나온 것 가지고는 의로운 행위를 할 수 없어. 의로운 삶을 살 수 없단 말입니다. 이거는요, 오직 믿음으로만. 예수 우리 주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것을 믿어야 돼. 여러분, 우리는 예수 믿습니다. 예수 믿는다고 해서 예수님 죽은 자 가운데 살아난 걸 믿는 거고, 나도 예수님과 함께 죽고 살아났어. 여러분, 이 믿음 없으면요, 천국에 못 들어갑니다. <laughs> 천국에 못 들어가. 천국 안에서 못 살아요. 행위로는 여러분의 뭐 사람에서 나오는 열심 가지고 천국 생활 못합니다. 천국에 못 들어가요. 천국에 들어가는 길은 오직 십자가. <laughs> 십자가. 십자가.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었던 것처럼 나도 예수님과 함께 죽어요. 그래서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여러분, 예수님과 함께 여러분의 의가 죽었죠? 여러분의 행위가 죽었죠? 여러분의 사랑이 죽었죠? 여러분의 선행이 죽었죠? 이게 죽으면 내 안에서 예수님이 이렇게 살아난단 말입니다. 내 안에 예수님이 살아나. 예수님의 사랑이, 그리스도의 은혜가 내 안에서부터 흘러나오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사랑이 흘러나옵니다. 그리스도의 기쁨이 흘러나와. 천국의 기쁨이 흘러나오는 거예요. 천국의 사랑이 흘러나오는 겁니다. 천국의 의가 흘러나오는 거예요. 내 속에서 의의 열매를 맺는 천국의 의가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천국에 들어가는 길은요, 오직 십자가야. 십자가밖에 없어. 예수의 보혈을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보혈을 흘렸어요. 그 보혈을 통해서, 십자가를 통해서만이, 내 공로 아닙니다. 내 수고 아닙니다. 주님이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셨기 때문에 내 죄가 사함받는 거예요. 예수님이 부활하셨기 때문에 내가 의로워진단 말입니다. 다른 것으로는 죄 사함이 없어. 여러분이 뭐 종교생활 열심히 한다고 해서 죄가 사함받습니까? 안 됩니다. 여러분들이 종교생활 열심히 한다고 해서 의로워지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죄가 사함받고 의로워질 수 있는 것은 오직 믿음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은혜를 통해서.
이게 얼마나 얼마나 중요한 말씀인지 몰라요. 그래서 예수 믿으면 거듭납니다. 그렇죠? 거듭남, 그죠? 여러분 거듭났습니까? 여러분의 영이 다시 태어났냔 말이에요. 여러분의 영이, 육이 죽고 여러분 속에 있는 영이 살아났냔 말이에요. 그것을 성경에서 구원이라는 거. 영이 살아나서 영으로 사는 거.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사는 거. 그래서 이제는 육신으로 안 살고 내 속에 있는 영이 살아서 영에서부터 이제 사랑이 흘러나오는 거예요. 영에서부터 기쁨이 흘러나오는 겁니다. 영에서부터 의가 흘러나오는 거예요. 영에서부터 모든 온유와 겸손과 이런 것들이 다 흘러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반드시 천국에 들어가려면 십자가에 죽어야 돼요. <laughs> 여러분 다 죽었죠? 그죠? 다 죽었죠? 여러분의 행위가 죽었, 율법의 행위가 죽어야 여러분 안에서 성령의 행위가 나오는 거예요. 성령이 여러분 안에서 역사하고 성령의 행위가 나오는 겁니다. 성령의 행위가 바로 뭐예요? 그게 사랑의 행위고 기쁨의 행위고 의의 행위고 능력의 행위고 그 행위가 나온단 말입니다. 그럼 내가 예수님과 함께 내 행위가 안 죽으면 성령의 행위가 안 나와. <laughs> 성령의 행위가 안 나와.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들이요, 이 구원에 대해서 정확하게 깨닫고, 아, 내가 천국이 내 안에 왔는데, 예수님이 내 안에 오셨다는데 나는 기쁘지 않아. <laughs> 나는 편안하지 않아. 행복하지 않아. 만족하지 않아. 만약에 여러분이 그런다고 하면 여러분 아직도 믿음에 안 섰어요. 믿지 않는 거예요. 믿지 않는 거예요. 아직도 율법의 행위에 나를 믿고 있단 말입니다. 내 행위를 믿고 있단 말이에요. 내 노력을 믿고 있단 말입니다. 내 정성을 믿고 있단 말이에요. 여러분, 구원은요, 오직 십자가의 은혜로, 그리스도의 은혜로 너희를 부르신 이를 이같이 속히 떠나 다른 복음을 따르는 것을 이상히 여기노라. 그렇게 말. 여러분, 다른 복음 따르지 말길 바랍니다. 오직 그리스도의 은혜의 복음을 따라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신앙생활하면서 은혜에 젖어야 됩니다. 은혜에 젖어야 돼. 주님, 다 주님의 은혜입니다. 오늘 예배 드리는 거 은혜입니다. 건강한 거 은혜입니다. 내가 천국 들어가는 거 은혜입니다. 내가 거룩하게 사는 거 은혜입니다. 날마다 은혜를 노래해야 된단 말입니다. 은혜를 찬양하고 은혜를 감사하고 내 자녀들 건강한 거, 내 자녀들 말입니다. 이렇게 잘 자라는 거 다 은혜예요.
누구의 은혜입니까? 내가 수고해서 얻은 은혜가 아니라 그리스도의 은혜란 말입니다. 그리스도가 내 안에서 역사하기 때문에 그 은혜로 내가 영이 잘 되고 범사가 잘 되고 강건할 뿐만 아니라 지금부터 은혜를 누려야 돼. 지금부터 영원까지. 오늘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은 여러분들에게 오늘 시간에 네가 이제 믿음을 가지면 오늘부터 영원까지 은혜를 누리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은혜 안에 들어가서, 은혜 안에 이렇게 들어가서 그리스도의 은혜가 여러분 안에서 날마다 넘치고 풍성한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찬송가 502장입니다.